안녕하십니까, 새크리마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콤보 카드 좀 공략하려고 하는데, 일단 첫 번째로 이 블랙요원 조한테 가면은 뭐 이벤트 관련해서 아이템을 두 개 줄 거예요. 자, 일단 첫 번째 아이템, 이 미완성된 블랙 콤보 카드라는 이 아이템이 있습니다. 이 아이템을 클릭하면 콤보 카드 편집, 콤보 카드 완성이라는 게 나오고요. 콤보 카드 완성을 눌러볼까요? 완성 누르면 더 이상은 편집 불가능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아, 완성을 누르지 마시고요. 편집 들어가서 일단은 첫 번째로 이 퍼센, 퍼센트 이런 거 신경 쓰지 말고 이 우측에 보면은 일 번 슬롯부터 육 번 슬롯까지 있습니다. 이 삼 번 슬롯까지 아마 열려 있을 텐데 하루하루 퀘스트를 깨셔서 사, 오, 육 번 슬롯을 전부 열어줍니다. 그게 첫 번째 순서고요. 이게 슬롯을 개방할 때마다 아마 육십 포인트씩 될 거예요. 그래서 이틀 깨시면은 이제 모든 슬롯을 여실 수가 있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 스킬을 바꾸게 되면은 스킬 변경해서 스킬이 다 있어요. 그 바꿀 수 있는 스킬이 다 있는데 전사는 이제 스매시, 그냥 외우시면 됩니다. 전사는 내가 엘라다 그러면 스매시, 그리고 궁수 같은 경우에는 무조건 매그넘샷, 마법사 같은 경우에는 Thunder, Fireball, Hailstorm 이라는 그 세 가지 선택지가 있는데 그냥 외우시면 됩니다. Fireball. 왜냐, 이 썬더 콩카랑 Fireball 콩카가 있는데 Fireball 콩카는 범용성이 너무 좋아. 근데 썬더 콩카는 이제 보스에서 쓰면 좋은데 이 보스에서 Fireball과 썬더의 디피에스가 그렇게 차이가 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Fireball 콩카를 만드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연금술사 콤보 카드는 워터 캐논이나 Flamer인데 지금 현재 상태에서는 어 그냥 사람들이 다크메이지를 하는 편이죠. 그래도 내가 크롬바스를 돌고 싶다면은 이제 Flamer, 그리고 격투가 쪽은 요새 안 건드는 추세니까 격투가 쪽은 안 만들고, 인형사 하시는 분들은 광란의 질주, 그리고 뭐 여기까지만 뭐 아시면 될 것 같아요. 내가 궁수다라고 가정을 할게요. 그러면 이 스킬 슬롯에 스킬 변경을 눌러서 교체를 해주시고, 먼저 교체를 해줘야 됩니다. 육 번을 교체를 해주고 뭐 매그넘 샷으로 이제 바꾸면 매그넘 샷이 되고요. 그 다음에 이 보너스 여기를 바꿔주시고, 이것도 이게 삼십 퍼센트에 가깝게 바꿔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하고 여기 스킬 슬롯은 이십 퍼센트, 여기하고 여기 삼에서 사 번은 어, 십이 퍼센트, 그리고 여기는 십이 퍼센트, 여기는 십 퍼센트. 그러니까 얘한테 말 걸면은 몇 퍼센트가 최대인지 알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영상을 처음 보고 여러분들이 한번 기억할 수 없잖아요. 보면은 이 번 슬롯에는 이제 십 퍼센트까지 나오고요. 삼 번 슬롯에는 십이 퍼센트, 사 번 슬롯에는 십오 퍼센트, 오 번 슬롯에는 이십, 육 번에는 삼십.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만약에 어 이거 최대치인가 헷갈린데 할 때 이제 새크리마 영상을 다시 보러 오지 말고 이 얘한테 말 걸어서 정확한 수치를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부 합치면은 어 오십, 육십오, 칠십칠, 팔십칠, 팔십칠 퍼센트까지 만들 수가 있네요. 이 콤보 카드를 맞춤으로써 이제 여러분들이 만약에 마법사다 그러면 fireball 콤보 카드를 맞추면 디피에스가 무려 삼십 퍼센트 정도 상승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아, 콤보 카드가 있는 켈틱 무기랑 콤보 카드가 없는 나브 무기랑 싸우면 콤보 카드가 있는 켈틱 무기가 이길 정도의 디피에스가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되게 중요합니다. 지금 이 기회에 만들어 놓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미션 선택은 어떻게 하느냐. 미션 클리어 방법도 어떻게든 이제 공략을 해야겠죠. 자, 이게 비밀이 있는데, 이제 이벤트에 참여하게 되면은 이 콤보 카드 입장할 수 있는 티켓을 줘요. 이 블랙 콤보 카드 미션 통행증이라는 아이템이 있습니다. 이걸 눌러서 파티로 굳이 안 가도 될 것 같아요. 입장에서 쉬움 난이도를 선택해서 들어가 줍니다. 세크님 왜 쉬움 난이도를 들어가는 건가요? 그냥 하세요. 예. 쉬움 난이도 해봤자 이제 어차피 포인트는 똑같이 두기 때문에 그냥 쉬움 난이도로 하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그냥 심심하니까 다 잡게 냅두는데, 이제 도망치는 구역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일단 일 구역은 여기고요. 여기 위에 있으면 몬스터한테 그 인식은 당하지만 이 언덕 판정으로 공격을 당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이쪽에서 이제 잠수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위쪽에 보면 이 경과 시간이 있어요. 이 경과 시간이 이 분 정도 됐을 때 한번 정리해주고, 좀 뭐 다른 일 하고 오면은 또 캐러반조가 이 삼십오 명이 쌓이진 않기 때문에 그냥 여기 있으면 돼요. 이 분 정도에 이제 한번 정리해준다. 그리고 사 분 정도에 마지막으로 이제 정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뭐 딴 거 하고 있으시면 됩니다. 지금 뭐 유튜브를 보신다던가. 이 번 튀는 자리는 여기입니다. 이쪽 뒤에 보면은 여기도 이제 벽이 있어요. 이, 이쪽, 이쪽 벽에서 그냥 숨어 계시면 돼요. 이쪽에, 이쪽에도 이제 벽이 있기 때문에 여기에 있으면은 몬스터한테 인식은 당하지만 몬스터가 벽을 뚫고 오지는 못하기 때문에 이쪽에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이쪽이 더 편하긴 합니다.
그래서 여기 있다가 이 분 정도에 한번 그 정리를 한번 해주고 또 잠수했다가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한번 더 젠이 되면은 잡아보도록 할게요. 뭐 여러분들이 마법사면 뭐 fireball, 뭐, 뭐 elemental light면은 이 좀 싸울 줄 아는 캐러반조가 마틴과 원팅이 있기 때문에 자, 잡, 잡는 방법은 그냥 쉬움에서는 체인 평타로 다 잡힙니다, 이게. 그래서 그냥 체인 평타로 잡아주시면 돼요. 체인도 엄연히 이제 근접, 근접 스킬이기 때문에 그냥 체인 평타로 한번 정리를 해주시고 사 분 정도에 이제 몬스터 전부 젠이 되기 때문에 그때까지 기다려주시면 되겠습니다. 뭐 그냥 쉬움으로 다니시면은 어차피 포인트는 삼십 포인트 똑같이 뜨기, 주기 때문에 그냥 쉬움으로 하는 게 뭔가 더 이득 같고 더 쉽기도 하고 그러기 때문에 그냥 쉬움으로 혼자서 플레이하면은 굉장히 빨리 끝낼 수 있다. 대략 하루에 십오 분 정도 투자하시면은 블랙 콤보 카드 이벤트는 완료되게 됩니다. 이제 거의 마지막 웨이브 사 분이 됐을 때 마지막 웨이브가 이제 나오기 때문에 그냥 가서 Divine Link 걸고 이제 정리를 해주시면 돼요. 뭐라 했죠? 이제 체인 평타, 뭐 펫 소환, 뭐 이런 거 이용해 가지고 뭐 Meteor Strike를 이용해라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Meteor Strike가 쿨 타임이 있어서 저 같은 경우에는 Meteor Strike를 쓰는 것보다는 그냥 체인 평타로 쉬움에서 정리하는 게 편하더라고요. 쉬움 같은 경우에는 어 이제 파편 그리고 가죽끈 뭐 이런 거 줍니다. 뭐 제가 아까 말했듯이 여기에서 나오는 아이템들은 별 가치가 없기 때문에 그냥 쉬움으로 돌아주시면 된다고 말씀드렸고요. 포인트 삼십 포인트 주는 거 맞나요, 세크님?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포인트 삼십 포인트 받았죠. 쉬움이니까. 그러니까 굳이 어려움으로 하지 마시고 쉬움으로 돌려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려움에 집착하지 마세요. 그러니까 이제, 어, 여러분들이 이걸 깨시게 되면은 처음에 한 장을 주잖아요. 깨시면은 두 장을 더 줍니다. 그래서 솔플 해도 전혀 무리가 없다 라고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복습 한번 할게요. 포인트를 하루에 구십 포인트를 얻을 수 있다. 그리고 이제 쉬운 미션으로 가시면 된다. 이 얘한테 올 필요 없다 이제. 그리고 콤보 카드는 편집을 눌러서 일단 첫 번째로 일, 이, 삼, 사, 오, 육 번이 있는데 삼 번까지 뚫려 있어요. 그거를 이제 사 번, 오 번, 육 번 순차적으로 뚫어 주신 후에 여기 스킬을 바꿔주시고 삼십 퍼센트에 가깝게 이 콤보 카드 편집 눌러서 육 번 누르고 보너스 리셋 눌러서 이 삼십 포인트에 가깝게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랜덤이기 때문에 이 삼십 포인트가 잘, 예, 나오진 않아요. 그렇지만 만들어 주셔야 이 블랙 콤보 카드가 팔십칠 퍼센트까지 떠야 여러분들이 나중에 어, 나 팔십, 팔십칠 퍼센트 그 콤보 카드 보유자인데 하면서 기분이 좋잖아. 데미지도 세고. 그렇기 때문에 이 팔십칠 퍼센트 콤보 카드를 꼭 만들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콤보 카드 공략은 여기까지였고요. 어, 좋은 주말 보내시고 콤보 카드 팔십칠 퍼센트 콤보 카드 꼭 만드시길 바라겠습니다. 여기까지 새크리마였습니다. 감사합니다.